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SA 다른 데를 볼 때 버그, 다른 데를 보는 거 있잖아요.
해야 하나?
나에게 나를 말해주겠다.
근데 이거 하는 방법을 알았어요.
자유의 옵션이지.
안 돼! 여기 막히면 안 되는데.
밑에 너희 바닥으로
야, 이 X 있는 이걸 좀 끼 거여서.
아니, 그건 아닌데. 후후후, 타키, 그런 협박으로 내 탈옥 열정을 부러뜨릴 순 없어.
그쵸?
<laughs> 그런 열정 부서져도 된다니까. 가지마, 포.
타키, 곰돌이 열정이 언제 부러진다고?
응?
진짜 오해는 부여다.
킥을 너무 꽉 줬을 때?
내가 무슨 샤프심이냐?
<laughs> 그러면은 여러 번 도전했는데 정확히 못 떨어져서 계속 실패했을 때?
고작 그 정도로 부러뜨릴 순 없지. 성공할 때까지 도전하면 된다고. 흑포하는 거 못 봤어 저번에?
그것도 그렇지. 그럼 언젠데?
후후후, 그건 몰라도 돼. 타키, 잘 있으라고. 안녕이다.
어, 포!
간다! 간다!
포! 너 살아났어?
뭐야? 뭐야? 다시 한번 간다.
아니,
저
포! <laughs> 어차피 못한다니까, 타로.
나 안 해.
곰돌이의 열정은 다리와 함께 부러지는 거였군. 어, 살아났네? 어.
선생님, 저
들어온 데 있어, 들어온 데 있어.
그러니까 그냥 이대로 60년 있을게요.
아, 포, 근데 포 이미 늦었어. 이 철창 밖으로 이미 나갔잖아.
헐, 이제 120년인가?
아, 어, 맞다. 마크트레즈가 포의 형량을 정했어.
꿀꺽.
흉악한 곰돌이 포호는 반성하는 척을 하고 형량을 낮게 받았음에도 교도관 타키를 속이고 탈옥을 시도. 그 후 형량이 60년이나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반성하지 않고 또다시 교도관을 속이고 탈옥을 시도.
아, 오늘은 대박이죠. 이 영상 제목을 대박으로 할 거예요, 대박. 말만에 쉽게 짧은 건 글씨네요.
그리하여 곰돌이 포호에게 징역
아무튼, 안녕.
120년 동안.